나 진짜 레즈 안 할래. 나 레즈 오늘부로 안 할게요. 저 지금은 기분 너무 나빠가지고 저 남자친구 만나러 갈게요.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여러분들 사이좋게 지내요. 사이좋게. 저 남자 많아요. 저 좋다는 남자 많아요. 저 지금. 저 남자한테 카톡 온 거 지금 보여드릴까요? 아, 저 보디가드가 저한테 지금 연락 와가지고 절대 혼자 만나지 마라. 오빠가 지켜줄게. 아, 진짜. 구라 같아요? 그럼 저 레즈 안 해도 돼요, 나. 아, 오빠 저 제로라는 애 좀, 아, 왜 자꾸 나한테 볼터치를 하라는 거야. 돈도 없는 주제에. 돈을 줘야지 내가 자주지. 볼터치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분홍색 볼터치 해줘.
무슨 색? 이게 색깔이 이거밖에 없는데. 술 취한 여자 같은데, 그냥. 크레용이에요. 저 없어요. 아, 됐어, 됐어. 내가 진짜 이쁘긴 한가 보다. 나한테 좀 그러는 거 보면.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의첸 777입니다, 오빠. 입고 올게요, 오빠. 나도 가슴 있거든? 아, 달봉님 어쩌십니까, 형님. 아니, 형님, 그게 아니고. 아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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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저 탬버린 존나 잘 흔들어요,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아, 저 노래방 출신인데, 방송에 돈이 더 된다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미친놈들 너무 많아요. <laughs> 돈을 막 주더라고요. 그래갖고 방송 시작했어요.
오서방점 기억업.
진짜 미치겠다, 진짜. 뺏어볼 테면 뺏어봐. 알았지? 부셔버릴 테니까. 내가 김수미요, 박수미. 내가 너들 있잖아. 내가 같이 죽여버릴 수도 있어. 그냥 가만히 씨벌년들 그냥 내가 찢어 죽여버릴 테니까. 이 쌍년들 그냥 아까리 그냥 십자가 찢어버려. 씨팔년들 그냥. 너희들이 뭐 되냐?